자, 이번에는 조립 대행건이고요. 고객분께서 부품들을 하나하나 다 챙겨서 가지고 오셨네요. 음, 라이젠이에요, 보니까. 근데 이 라이젠이 보통은 이런 식으로 박스 판매가 될 텐데, 박스는 왜 없지? 박스 없이 쿨러하고 씨피유하고 이렇게 묶어서 왔네요. 라이젠 삼천육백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오셨습니다. 삼천육백, 보드는 에이서스 터프 비 사오공 프로 준비해 오셨고, 메모리는 보니까 십육 기가, 그리고 엠 닷 투가 이게 피엔 구팔일 에이인지 피엔 구팔일인지 제가 글씨가 너무 작아서 오백십이 기가짜리 같아요. 요즘에는 이렇게 딱 포장이 돼서 유통업체 라벨 보증 스티커까지 딱 돼서 나오네요. 또 여기 나사도 들어있고, 게임을 주로 하실 건 아니라고 해서 보니까 갤럭시 제품의 일육오공 슈퍼 그래픽카드하고 공랭 쿨러 사제, 파워가 에프에스피 육백 하이퍼 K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고객분한테 하나 더, 이게 그래도 기왕이면 엠 닷 투 방열판 달아주시는 게 낫지 않겠느냐 라고 안내를 해드려서 존스보 엠 투 다시 삼 방열판 하나는 저희한테 구매를 하셨어요. 그래서 요거를 하나 달아드릴 거고요. 자, 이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랭 쿨러를 장착하기에 앞서서 엠 닷 투부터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컴파운드 도포가 끝났고요. 보호 필름을 떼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조여줍니다. 이 쿨러하고 방열판 사이에 패드를 붙여줘야 되거든요. 여기 이렇게 패드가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하면 쿨러 장착 끝. 씨피유 사즈 공랭 쿨러 메모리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장착 완료했고요. 한번 로드 테스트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젠 삼천육백, 메모리 팔 기가 두 개, 씨피유 온도 사십팔 도. 자, 이렇게 해서 선정리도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음, 이제 선정리가 끝나면 진짜 조립이 완전히 끝나는 거죠, 거의. 다 배선 작업 다 해놨고요. 하드디스크를 일 테라짜리 웬디 하나 추가 장착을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하드디스크 전원 케이블 하나 빼놨습니다. 장착하면 되니까요. 이렇게 해서 선정리는 마무리. 자, 내부 모습이고요. 음, 뭐 특별히 뭐 별다른 거 없이 깔끔하죠. 케이스 및 엘이디 전부 다 all white라서 음, 나름 산뜻하네요. 깔끔합니다. 아, 이게 전면이 화이트에 블랙이 섞여 있다 보니까 전면 메쉬가 블랙이라서 어, 또 색다르네. 요즘 데이븐 쪽 케이스들이 또 은근히 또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또 우리 사용자분들이, 유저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, 오에스 설치는 고객분께서 하실 거고요. 마지막으로 저희 테스트용 에스에스디 물려서 한번 뭐 간단하게 시네벤치 그리고 뭐 파스 테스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